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수요 예배를 영상으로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삶의 모든 은혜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함께 모여 송년의 모든 예배를 같이 하려고 했지만 갑작스럽게 퍼진 지역사회의 감염에 우리 교회가 먼저 대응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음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가정에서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찾아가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으로 하나님이 함께하심으로 이천이십일 년을 잘 마무리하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올 한 해를 생각하며 이 찬송 같이 하겠습니다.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주심하리로 믿음으로 사는 자는 많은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난하고 병목 매우 갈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과 말하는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 아멘. 우리 또 삼백일 장 찬송을 한 장 더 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는 때나 주의 손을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사오네. 그 뜻이 이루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놀라운 일 주께 맡겨 확실하리로 언약해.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다사다난했고 모든 것이 위축되었던 이천이십일 년을 이제 마지막 수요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기대를 가지고 그래도 뭔가 해보려고 시작했던 한 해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교회도 성도들의 삶도 많이 위축되었고 우리 성도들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도 정말 자유롭지 못한 환경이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셨고 도우셨음을 믿습니다. 여기까지 지켜주셨다는 것도 확실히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에 모이진 못하지만 가정에서 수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니 우리 모인 그곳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보혈로 그곳을 덮어주셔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하늘의 소망 가운데 새해를 준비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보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 성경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야김을 낳고 엘리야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하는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아멘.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마태복음 일 장의 족보입니다. 우리가 흔히 낳고 낳고 낳고라고 말하는 족보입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에 나오는 창세기와 또 그 밖에 족보에 나오는 것을 보면 죽었다라는 말이 많이 기록되는데 마태복음의 족보는 죽음이 아니라 모두 낳고 낳고 낳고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다음 세대를 이어가고 다음 세대를 향하는 하나님의 의지가 성경 속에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간단하게 살펴보고 싶은 것이 뭐냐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속에 삼 절에 다말, 그리고 오 절에 라합, 그리고 룻, 그리고 육 절 우리아의 아내, 그리고 마지막 십육 절에 마리아, 이렇게 여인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육 절에 마리아를 제외한 나머지 여인들은 뭔가 사연이 참 깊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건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정말 우리가 지나간 한 해를 보내면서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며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창세기를 보면 유다라는 사람이 며느리로서 다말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큰아들, 둘째 아들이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그 막내 아들이 있었는데 다말에게 보내서 후사를 잇는 것이 너무 두려웠습니다. 유다가 그 막내 아들까지 잃을까 봐. 그래서 이 유다는 다말을 그저 수절하는 과부로서 버려두고 있었지만 다말은 자기가 창기인 것처럼 속여서 유다를 만나 아이를 잉태하게 되는 정말 말할 수 없는 우스운 장면이 창세기에 등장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하나님은 그 다말의 행위에 대해서 벌하거나 당시의 풍습처럼 그를 돌에 쳐서 죽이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오늘 마태복음 삼 장에서 유다는 그의 며느리인 다말에게서 손주인 베레스와 세라, 아들인지 손주인지 구분이 안 되는 그런 후손을 낳았다고 기록을 합니다. 더구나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속에 들어갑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또 오 절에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다고 말합니다. 라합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호수아서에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탐꾼들을 여리고성 안으로 침투를 시키죠. 그때 기생 라합의 집에 그들은 숨어들어서 라합은 유대인들, 즉 이스라엘 사람인 것을 알면서도 그들을 숨겨주고 그들을 보호하고 있다가 무사하게 빠져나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줬던 사람입니다. 분명히 가나안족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는 일도 외부 사람들도 얼마든지 드나들 수 있는 옛날 주막 같은, 그래서 기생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라합을 족보 속에 포함시켜서 보아스의 어머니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그 보아스는 롯이라는 모압의 여인을 아내로 삼아서 오벳을 낳았다라고 기록합니다. 모압은 룻기에 나온 것처럼 그의 어머니, 그의 어머니와 함께 정말 모압 땅에 있다가 큰 흉년을 맞아서 그의 어머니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이삭을 주우면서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바로 내 하나님입니다라고 고백했던 여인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말, 그리고 라합, 그리고 룻. 세상의 가치관 가지고는, 그리고 당시 시대 사람들의 눈높이에서는 모두가 손가락질 받고 모두가 버림받아야 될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족보 속에 당당하게 그 이름을 넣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이들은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기의 과거의 삶의 굴레를 믿음으로 벗어 던졌던 것입니다. 룻은 자기 조상들의 신과 자기 조상들의 땅을 과감하게 던져버리고 그의 어머니가 섬기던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그의 어머니를 따라 이스라엘로 돌아온 사람이었고, 라합은 가나안 땅의 신과 가나안 땅 속에서 특별히 여리고성 안에서 살았던 사람이지만 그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광야에서 행했던 일에 대한 소식을 듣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고, 그래서 그들은 자기 가족들을 자기 집에 모아놓고 붉은 줄을 창틀에 매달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러 올 때 여리고성을 점령하는 그 순간까지도 자기들을 그 집에 모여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다말도 역시 정말 도덕적으로만 따진다면 버림받아야 될 사람이지만 그에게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인 후사, 다음 세대에 대한 그 약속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인 다음 세대를 이어가야 될 사명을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가려는 그 노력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우리는 누구나 과거에 지난날의 실수도 있고 지난날의 아픔도 있고 어떤 사람은 지나간 날들에 대해서 또 어떤 사람은 자기가 살아왔던 가문과 또 가정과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내세울 것이 없는 자기의 지난 이력 때문에 부끄러움 가운데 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지나오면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한다고 했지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제대로 이루어내지 못한 그런 사명들 때문에 마음의 위축과 좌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전도해야 되는데 한 사람도 전도하러 나갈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 예배 참석도 잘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예배도 드리지 못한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해야 되는데 그러한 사역들도 다 멈춰버린 한 해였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또다시 새해를 맞이할 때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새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내일 모레 있을 송구영신 예배도 영상으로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이러한 상황 그리고 이러한 과거에 지나가는 모든 일들에 붙잡혀서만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의 빗줄기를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다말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게 했고, 라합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는 길이 열리게 했고, 룻을 통해서 다윗 왕의 할머니가 되게 했던 그 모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공통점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분명히 살아계셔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것이라는 그 믿음에게서 라합은 붉은 줄을 매달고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다렸고, 룻은 예루살렘 땅까지 따라와서 아무도 없는 자기 시어머니만 모시면서 이삭을 주워가면서 봉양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그와 같은 분이십니다. 과거에 얽매여 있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지난날의 실패에 눌려 있기만을 원하지는 않으시는 분입니다. 비록 잘못된 일이 있었고 어려운 일이 있었고 실패한 일이 있었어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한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구원의 빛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육 절에 보면 다윗 왕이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아의 아내는 말 그대로 솔로몬과 결혼하면 안 되는 사람이었지만 솔로몬은 아 죄송합니다. 다윗 왕과 결혼하면 안 되는 사람이었지만 다윗 왕이 강제적으로 우리아를 전쟁터에 나가 죽게 함으로 아내로 데려와서 아이를 낳게 했던 것입니다. 첫 번째 아이가 죽고 다윗 왕은 그로 인하여 철저하게 회개함으로 다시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기회를 주신 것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좌절하거나 무너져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철저한 회개와 하나님께 나가서 자기 자신을 온전히 내려놓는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의 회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는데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 완벽한 사람, 완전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들을 통하여 일하고 있다는 걸 오늘 말씀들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말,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누구든지 사람은 다 부족함이 있고 연약함이 있고 실수가 있고 또 잘못된 과거에 묶여 있을 수 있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그 과거에 묶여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희망의 빛은 다윗처럼 철저한 회개를 통하여 룻이나 라합이나 다말처럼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의 신앙을 통해서 모든 과거의 결박, 착고가 풀어지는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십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써나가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남으로 끝난 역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이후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이루어지는 구원의 역사가 지속되고 있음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역사 속에 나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잘했다, 수고했다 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분명히 있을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지난날의 아픔과 눈물과 모든 연약함을 십자가 밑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다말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갔고 라합도 룻도 우리아의 아내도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서 이름이 나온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나의 이름을 부르는 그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아픔과 아쉬움과 모든 붙잡혀버린 발목과 묶여버린 사슬이 풀어지고 다시금 새 희망을 바라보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바라보고 나가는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족보 속에 등장하는 이방 여인들의 모습을 잠깐 보면서 그 속에서 그들의 삶의 아픔과 과거 모든 과거의 그림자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도저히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올 수 없는 그러한 사람들의 모습이었지만 그들에게 변함없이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 더 나아가서 철저한 회개를 통하여 구원의 길을 열어냈던 다윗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지난 날들의 모든 어두운 것들을 철저한 회개와 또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를 통하여 새 희망을 품을 수 있는 오늘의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는 어둠이 빛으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저주가 복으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는 신분과 또 지난날에 어떤 지파냐 어디 민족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을 들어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지난날의 아픔과 실패와 눈물을 우리의 마음에 담고 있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깨끗하게 씻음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새해를 맞이할 때 주님을 바라보는 신뢰, 하나님이 일하실 것 믿는 믿음을 가지고 새해를 준비하며 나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함께하시는 역사가 이천이십일 년 힘들게 시작하고 힘들게 살아왔던 한 해 동안 수많은 어려운 일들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이것이 우리의 발목에 착고가 되지 않도록 성령이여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새해를 준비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은 이 모든 과거들을 화를 복으로 바꾸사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으로 세워주실 것을 믿으며 나가는 성도들 위해 마지막 나의 이름이 역사 속에 기록되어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